자, 3단원 연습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은 너무 쉬워서요. 레벨 2에서 잠깐 보고 레벨 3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레벨 2의 2번 문제를 잠깐 볼 텐데요. 자, 세 점 A, B, C 점이 있는데요. 우리가 원 위의 점, 어떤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 단위원 위의 점을 우리가 표현으로 동경을 세타라 할 때 코사인, 컴마, 사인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2번 문제 보시면요. ABC 점이 모두 코사인, 사인, 코사인, 사인, 코사인, 사인이라서 2번 문제는 세 점이 어디에 위에 있다? 단위원 위에 있고요. 특히 특수각과 관련된 6분의 5파이 150도와 6분의 7파이 210도와 6분의 11파이 330도에 관련된 ABC 삼각형이 특수각이고요. 네, 이쁘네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됩니다. 그때 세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자, 중선의 교점의 2대1 내분점에 위치할 거고요. 이 녀석을 A, B라고 놓을 수 있겠네요. 그때 B분의 A를 구하는 건데, 자, 그림 보셔서 알겠지만 A분의 B라는 건, A분의 B라는 건 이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각도가 몇 도라서? 30도라서 기울기 탄젠트 30도, 즉 3분의 루트 3이 됩니다. 루트 3분의 1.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B분의 A는 루트 3이라고 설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역시 원 위의 점인데요. 자, 특수각이 아니고 반지름이 1인 원에서 사인 값이 13분의 12인 세타가 있을 겁니다. 그때 자, 반지름이 1이고요. 움직인 거리 PN이 원 위를 반시계 방향, 시계 바늘이 도는 방향의 반대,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일 거고요. PN이 움직인 거리, 즉 호의 길이가 2분의 n파이 플러스 세타인데요.
알고 있겠지만 호의 길이는 R세타라고 쓸 수 있고 R값이 지금 얼마니까? 1이니까 그냥 동경의 각도가 세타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인 세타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첫 번째 P1이 움직인 각도는 90 플러스 세타, P2가 움직인 각도는 2분의 2파이, 즉 파이 플러스 세타로 움직일 거라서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요만큼 이 점이 P1이 되겠습니다. 역시 파이 플러스 세타 이만큼의 위치가 P2가 될 거고요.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 이 점이 P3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움직인 거리가 있을 때 X좌표, 이 점이 X좌표 X1, X2, X3고 얘기했죠? 우리가 단위원 2에서 X좌표는 코사인 값이기 때문에 X1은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다. 당연히 X2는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다. 당연히 X3, X4 역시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와 코사인 2파이 플러스 세타까지 가 될 수 있겠고, 우리가 왜 삼각함수 2파이가 한 바퀴이기 때문에 4개씩 우리가 반복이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계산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돼서 얘는 그냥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돼서 여기 코사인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는 얘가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가 되어서 마지막은 코사인 세타가 되어서 x좌표 당연히 4개를 더하면 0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 n이 1부터 k가 10까지 ak 10개를 더하면 4개씩 더하면 0이었었기 때문에 마지막 2개가 남게 돼서요. 얘는 마이너스 13분의 12와 그리고 마이너스 13분의 5가 돼서 마이너스 13분의 17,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레벨 3으로 바로 이어가서요. 자, 랄랄라. 자, 레벨 3의 1번으로 바로 이어갑니다. 자, 그림과 같은 부채꼴이 있어요. 그리고 부채꼴 안에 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부채꼴은 원의 일종이기 때문에 자, 지금 어떤 상태? 부채꼴, 원의 일종이라서 두 원이 내접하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두 원이 내접했을 때는 중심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에 차라서 요 길이가 1이고요. 호의 길이가 세타니까 R세타, 각도도 일단 세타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요 길이가 1 빼기 R이라고. 네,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1 빼기 R이라고 설정할 수 있을 거고요. 당연히 보시면 요 각도가 2분의 세타 R값이 돼서 엄청 간단하죠? 사인 2분의 세타가 1-R분의 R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요 식을 정리해 주시면 얘는 세타분의 사인 2분의 세타 라고 답이 금방 나옵니다. 엄청 간단하네요. 자, 이번 문제. 자, 좌표 평면에서 원이 있어요. 원이 있을 때 서로 다른 두 점 A가 여기 있고요. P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OA와 OP에 의해서 나눠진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R제곱 세타라고 쓸 건데 부채꼴 넓이 3분의 5파이가 나온답니다. 2분의 1 R제곱 세타가 나는 거여서 우리가 세타가 얼마? 6분의 5파이라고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각도가 6분의 5파이가 되도록 OP로 나눠질 건데 150도가 되는 거라서 여기에 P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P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둘 중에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 길이 없는데 나 조건에 의하여 탄젠트가 시컨트, 코시컨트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네, 탄젠트 코사인분의 사인이고요. 시컨트 코사인분의 1과 사인분의 1로 생각해 줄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상태에서요. 네. 자, 얘 계산을 좀 해야 돼서 한쪽으로 넘기겠습니다. 사인 코사인분의 사인 제곱 마이너스 1이 0 상태가 되고요. 예, 사인 코사인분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이라서 써줄 수가 있죠. 그리고 나면 네, 사인분의 코사인, 코사인 하나 약분할 수 있어서 네, 코사인 값을 약분을 할 수가 있어서요. 네, 세타가 네, 6분의 5파이기 때문에 약분을 할 수가 있어서요. 이 값이 양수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사인분의 코사인 값이 양수가 되는 거라서 우리가 탄젠트 값이 양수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150도.
라고 3, 4분면으로 찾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탄젠트 값이 양수일 거라서 세타가 3, 4분면 각이니까 여기보다는 여기가 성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네, 동경이 나타내는 각도가 이 회전한 각도가 150도니까 P의 동경이 나타내는 각도는 210도, 6분의 7파이가 되는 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네, 사인 6분의 7파이와 코사인 6분의 7파이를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시컨트네요. 사인의 역수 빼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계산값이 마이너스 2분의 1과 그리고 예, 역수 플러스가 돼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3번 문제 보시면요. 자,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y는 a 코사인 b의 x-c 플러스 d의 형태인데 우리가 그래프 단원에서는 최대, 최소, 주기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프 보셨을 때요. 최대값이 얼마고? 네, 3이네요. 최소값이 얼마고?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최대값 a 플러스 d고요. 최소값 마이너스 a 플러스 d가 돼서 두식 연립했을 때 d값이 2가 되고 a값이 a 값이 2가 되고요. d값이 1. 일단 ad 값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얘는 주기와 관련된 상수가 되는데 사실 그림을 보시면요. 주기가 얼마가 되는지 좀 찾기가 힘들어요. 애매한 그림이라서. 근데 자, 거기 여러분이 그림을 봐주시면요. 그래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0과 2분의 파이에서 만나고 있고요. 가운데가 얼마? 4분의 파이라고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점이 4분의 파이, 3이라서 왜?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는 y축 위의 점에서 시작해서 떨어지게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 점에서 떨어지고 있어요. 그죠? x축으로 얼마만큼? 4분의 파이만큼. X축으로 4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A값과 D값을 다 알고 있을 때 B값만 구하면 돼서 이번에는 주기를 구하지 않고 0,0을 지나가서 0,0 대입하셔서요. 2 코사인 네, 마이너스 4분의 파이 b 플러스 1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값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b. B값이 양수라고 해서요. 네. 범위에 나와 있는 조건을 만족하는 양수기 때문에 B값이 3분의, 얘가 아이고 헷갈렸네요. 3분의 마이너스 3분의 2파이가 돼서 B값은 3분의 파이다. 그래서 ABCD 곱해주시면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단원의 하이라이트 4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요. 자, 반지름이 1인 원이 있어요. 자, 그리고 어떤 점 P가 있어요. 잘 모릅니다. 그때 동경이 세타였을 때 P라는 점에서 접선이 있을 겁니다. 접선이 있을 거고요. 그때 자, A라는 새로운 점 2,0에서 접선에 이르는 거리, 요 그 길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요 길이가 2보다 크다라고 할 거예요. 자, 그림 봤을 때 D가 2보다 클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자, 각도가 점점 점점 늘어나서요. 세타가 여기쯤에 있을 때도 2,0까지 거리, 요 길이가 2보다 커야 된대요. 점점 점점 늘어나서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있을 텐데 이때 2보다 이 거리가 2보다 커야 된대요. 그러면 분명히 자, 세타 값이 0부터기 때문에 각도가 0도에서 계속 늘어났을 때 어느 순간 거리가 2가 되는 순간이 있을 거고 2보다 더 큰 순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거리가 2가 되는 세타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 자, 이 문제 이해되셨으니까요. 반지름이 1이 원이 있어요. 그리고 2,0이 있습니다. 그때 이 점에서부터 거리가 2인 놈, 이 점에서부터 거리가 2인 녀석을 모아놓으면 네, 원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2가 되었을 때 분명히 이 접선 원과 단위원과 접하면서 거리가 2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직선보다 이런 형태가 되면 거리가 이보다 작을 거고요. 이 기울기보다 더 커지면 거리가 이보다 커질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각도? 접하는 이 각도를 세타라고 했을 때, 자, 요 길이 2고요. 네, 지금 1, 2 닮음이 되는 거라서요. 네, 여기가 2, 여기가 2, 1이 되는 거라서요. 우리가 직각, 직각 하고 봤을 때요. 네, 요 길이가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을 거고, 이렇게. 그래서 어디 각도? 요 각도가 60도가 나와서 세타는 몇 도? 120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대칭이 되는 이 녀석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세타, 거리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보다 큰 세타는 여기 있는 몇 도? 120도부터 시작을 해서 어디까지? 240도까지. 즉 세타가 3분의 2파이부터 3분의 4파이 사이에 있는 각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네, 3분의 2파이와 3분의 4파이를 곱해서 9분의 8이 답이 되겠어요.